이거 녹화 파일이 나왔습니다. 잠시 구성품은 이거고요. 맞아. 애도 까먹을 뻔했어요. 그리고 이거 카드 있는데 이거 버리다 쓰레기통에서 주웠어요. 그리고 스타 메달은 이렇게 뒷면은 역시 큐알이죠. 이거 머리를 바꾸고 올게요. 그리고 이게 얼음물에 담그면은 머리 색, 이거 옷색이랑 이 신발색이 바뀐대요. 전 이거 사실상 차가운 거 옆에 둬서 바뀌어요. 마트에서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안 끼워져요. 어, 되나? 안 됐다. 몰레핑 제발. 머리 끼워요. 망했다. 이거 잘 빠진다. 봐요. 처음에 몰레핑처럼 맨들맨들하거든요. 발판이. 하지만 현재의 몰레핑은 이게 발판이 딱딱해졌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딱딱해져요. 지금은 일단 잠깐만요. 여러분 이게 엄마에게 요청할 게 있고. 엄마 이거, 이거 냉 이거 차가운 물 좀. 에, 차가운 물, 물에 담그면은 신발이랑 옷 색깔이 바뀐대. 진짜 바뀌어.
쟤 뭐 보고 있는데?
눈꽃야구 라이브.
와, 진짜.
뭐 먹자.
음, 잠깐 기다리세요, 김시우.
네.
차가운 물?
어. 에이, 여기 잠, 잠시 담가도 되지?
응.
어차피 이거 마르거든? 어차피 이거. 와, 치킨 맛있겠다. 벌써부터 치킨 냄새 나지? 자, 이거 나중에 물 버리고 이 종이컵으로 물 마실 거야. 자, 너 가. 이거 쏟을 수도 있어서 그러면 이게 카드 다 젖어서 카드 못 사용하거든요.
걔는 뭐야? 머리카락이야?
응. 먼저 이거 있잖아. 아, 그래. 이거 꽂고 해야 하구나. 이거 꽂고 안 하면 안에까지 이제 물이 채워져가지고 이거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해. 자, 이거 넣, 이거 넣을게. 넣어볼게. <gasps> 어머, 어머, 찐핑크, 찐핑크.
<gasps>
잠깐만. 어머, 이거 너무 많다. 어, 이거 밑에 손 깔아야 꺼낼 수 있겠는데? 여러분들, 이 촬영에는 못하겠지만 지금 엄청 찐핑크로 변했어요. 이, 이거 왜 수건인지 알아? 어이, 그래, 정중앙이구나. 수건 등장. 그거 비상수술.
난 자기가 야구 보는 게 왜 이렇게 웃겨.
봐. 봐요, 봐요. 엄마, 이거 봐. 그리고 이거 닦으면, 그래서 뭐야? 닦으면 없어집니다. 쭉, 뭐, 뭐, 섞어, 섞어. 이게
테이블 두고 와.
어?
그 대신 물자국이 있어서 마음에 안 들거든요.
여기서 먹어도 된다.
그리고 여기 잠시 뺀 다음에 이, 이 녀석을 이, 아, 좀 들어가구나. 어, 선반 이것도 닦이네. 자, 어떤, 어, 몰래핑도 귀여운 친구예요.
니네 그렇게 들면 안 돼, 그거. 바로 딱 들어.
자, 짝짝 쓱싹 깎아가지고
아, 먹고 싶어.
열로 와, 열로 여기서 먹을 거야. 엄마 테이블 가지고 와.
이 녀석 이렇게 털어주고, 뭐야?
시우야, 촬영 끝났으면 좀 끄면 안 돼? 우리 다 나오잖아, 계속.
이거 올리지 마.
어쩔 수 없어.
공조 누나.
이거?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리려고 촬영한 거야.
그럼 우리 다 나오고 막 소리치는 거 다 들리고 하는데.
어쩔 수 없어. 여러분, 이거 어쩔 수 없는 게 이거 소리 지른 거랑 다 찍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뭐 들은 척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방에도 되는데. 동화하지 마라.
이거 어떡하고. 그리고 몰래핑 이거 가면 쉬운 것도 보여드릴까요? 으차. 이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엔 어떤 티니핑 할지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
쟤는 뭐 하고 있는데?
찍혔어.
이때까지는 제가 원하는 티니핑이잖아요.
찍히냐고 우리 다 찍혀.
이번에는
저 언제 촬영 끝나는데?
이거 좀 말해주세요. 맞다. 이거 그 티니핑 유튜브 보신 분들은 이런 스타일을 원하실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이거 훔치는 몰래핑 버전 가볼게요. 지금 여기 잠가요. 어? 자, 그 다음에 자, 못하겠어요. 아, 맞다. 수건 닦을게요. 탁 한다. 아, 맞다. 이거 먼저 해야지. 어, 걸렸나. 어, 여기 됐다.
가까이서 좀 보여줘라.
네. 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꽂을 때는 여러분께 못 보여드려. 응? 자, 진짜 자꾸.
다 꽂고 나서 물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그러면 딴 것도 다 쩌지 않지. 뭔 줄 알아? 몸만 담그면 돼.
기다릴 수 없겠다. 기다릴 수 없다.
잠깐 지나서 봅니다.
내가 돌려주면 안 돼.
자, 이번 이거 엄마가 시키신 용병인데 이거 그냥 얘네들 닦으면 되거든요.
돌린다고 얘기해.
이거 애들 진짜 몰라가지고.
하루야, 너 여기 앉아서 돌아서 하면 안 돼. 멈춰봐, 잠깐만.
어? 잠시만요.
멈춰.
자, 이거 죄송한 촬영 시점, 시점이 좀 바뀌었다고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하지만요, 또 뭐라 할 것 같거든요, 왠지.
이건 앉아.
이제, 자, 아무튼, 음, 음, 음. 짜잔! 귀엽죠? 어. 잠시만요.
와, 장난 아니다.
왜?
뽑았어요. 맞죠? 맞죠?
이거 너도 와서 먹어.
아, 잠깐만, 나 촬영 중이야. 아빠 목소리. 음, 음. 땅정. 예? 망한!
너 일로 와.
이, 이게 어디서 났어, 오빠?
어? 아, 어제 근데 유광이한테 하나 받아왔는데.
아, 근데 한 먹어야겠다.
야, 야, 먹게.
왜? 근데? 뭐가? 여기 있네.
자, 이제 이거 분리하겠습니다. 아우. 아.
어제 유광이 사서 형님 한두 번 드세요 그래갖고
자, 이제 이거 꽂고, 오케이. 나 원래 머리가, 아, 원래 머리.
뭐라 그랬어?
몰래 원래 머리 좀 찾을게요.
머리가 아파가지고 아줌마한테.
내가 방금 이걸 들었다가 너무 커가지고 머리 위에서.
왜? 와사비 들었다 안에.
원래 머리 찾았습니다.
씹어. 그냥 먹어. 먹으면 돼. 약간 매운맛이야 그냥.
저기 있고요.
은우야, 너 저 물티슈 가져와가서 식탁에 손 닦으면서 먹.
그 다음에 이거 또 가위 좀 들고 오겠습니다. 제가 가위를 들고
오빠는 와사비 더 얹어 먹는 거야.
이 제가 가위를 들고 온 이유는
아, 그래서 쌤 보네.
이 카드를 자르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건 희생 시간입니다.
아, 약, 약팀 안 치고 있네.
그래서 불꽃 저걸로 바뀌고 나서 오빠 라이브 방송으로.
제이디비씨 그 바보 같은 것들 그냥.
자, 이거 진짜 그럴 수 있지.
니한테 초밥 사준다 내가 초밥 사줬네. 그 이만 칠천 원이야.
이렇게, 이렇게고요.
누구지 사라고.
하나, 하나 더 자르나? 하나 더 자를게요.
초밥 맛있니? 앞으로도 민우야, 오늘 같은 일이 생기면 안 된다. 앞으로는 앞으로도 네가 할 거다 안 하면 그냥 시우도 마찬가지고 너도 마찬가지고 할 거다 안 하면 그 자리에 놔두고 갈 거야. 시간 딱 정해주, 정해주고. 알았지?
여러분들 이거 이상한 소리는 못 들은 척 제발 해주세요. 악플 금지입니다. 그 쇼츠에 누가 악플 달아서 이거 악플 내용을 재미없대요. 잼민이 아니에요. 전부터 게임 영상 안 올렸다고 잼민이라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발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지금 십만이라도 찍겠습니다. 제발요. 그리고 여러분 카드까지 리뷰해드렸잖아요.
어, 심판이 맞았어.
자, 안녕히 계세요.